하나님의 말씀 빌립보서 1장 22절에서부터 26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우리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는 보통 인생을 살아갈 때면은요, 늘 그렇습니다만은 내 생각과 자꾸 내 의지대로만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얼마나 많았는지를 모릅니다. 뭐든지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하는 것이 가장 옳은 것인 줄 알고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모습들, 게다가 주변 사람들의 그런 이야기들이나 세상의 그런 흐름에 자꾸만 우리의 관심이 쏠려 있는 채로 그저 인간적인 욕심을 채우는 데에 급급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대부분의 이 땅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이 아닐까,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자꾸만 그러한 모습들이 삶의 현장 가운데 늘 나타나는 것을 우리 역시나 주님 앞에서, 특별히 이 주시는 말씀 앞에서 인정하는 부분도 있지 않겠습니까? 결정적인 상황에는 항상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결정하고 움직이고자 하는 그런 모습들, 그럼에도 항상 입술로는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정말로 내 영 주께 맡기겠사오니 최후 승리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찬송가서로 믿음 고백 올려드렸지만 정작 오늘도 어쩌면 삶의 현장에서 중요한 그 부분 가운데 결국 내 뜻과 내 생각대로 하고자 하는 그러한 나의 안타까운 그러한 모습들. 하지만 오늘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에서 바울 사도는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새벽에 다시금 권면합니다. 예수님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자로서의 모습이자 축복받는 그 핵심적인 원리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새벽에 주시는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거룩한 주권에 온전한 순종을 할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기도하시면서 오늘도 주님께 모든 것 맡기며 십자가 질 수 있겠는가, 이 새벽에 말씀하시는 주님 앞에 죽기까지 주님 따라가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두 손 모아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먼저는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은요, 그리스도만을 위하는 삶이 과연 어떠한 것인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만을 위하는 삶이 어떠한 것인가? 22절과 23절 말씀을 두 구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아멘. 이 바울 사도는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편지의 글을 작성을 하는데에 자기 자신의 신앙 간증과 그들의 신앙의 모든 순종을 위한 고백을 말씀을 통해서 계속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22절 말씀에 보시면은 22절에 고백합니다. 로마의 법정에서 앞으로 일어나게 될 재판의 일정들이 있었는데 그 재판의 결과가 물론 바울에게 유리하게 재판의 결과가 결정이 된다 할지라도 그 재판의 결과에 따라서 바울이 이 로마 감옥에서 벗어나게 된다 할지라도 그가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럼에도 그리스도를 위하는 삶을 살겠다. 예수님만을 위하는 삶을 앞으로도 살아가겠다는 거예요. 재판에서 감옥에서 벗어나는 그런 결과가 나올지라도 이제는 그리스도만을 위하는 삶이 아니라 조용히 세상 눈치 보며 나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만약에 내가 재판에서 결과에 따라서 감옥 밖을 벗어난다 할지라도 나는 아랑곳하지 않고 예수님 복음 전하겠다. 오직 예수만을 위하는 삶을 살아가겠다는 그러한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22절 말씀에 보시면 자신이 풀려났을 때의 삶에 대해서 내 일의 열매일진대, 이 바울 사도가 이것을 염두에 두고 주님 앞에 이런 고백으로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내 일의 열매일진대. 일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보통 서신서, 이 바울 서신서의 말씀에서는 복음 선포 사역을 가리킬 때에 사용하는 그러한 바울만의 독특한 표현이었습니다. 이것이 내 일이라는 거예요. 내가 해야 될 일들이라는 겁니다. 어떠한 일들이냐? 오늘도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을 나누어주는 이 모든 것을 바울 사도가 고백하며 기도하기를 내 일이라고, 내 일이라고 주님 앞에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감옥에서 자기가 풀려난다고 해도 더 많은 복음의 열매를 위해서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주님 앞에 이런 고백으로 자기 마음을 감옥 안에서 기도하며 추스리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는 23절 말씀에 보시면은요, 이런 고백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23절 첫 구절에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자기 마음의 솔직함의 고백이었어요.
예수님 복음을 위하는 삶과 그렇지 않은 그러한 삶 가운데 바울 역시나 고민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고민했을 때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곧 있게 될 재판에서 만약에 결과가 잘 나와서 바울이 감옥에서 풀려났습니다. 감옥에서 풀려나게 되면 이제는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복음 전하는 삶이 아니라 좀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세상 눈치 보면서 세상 사람들이 이제는 복음 전하는 것 자제해라, 이제는 하면 안 된다, 만약에 복음 전하면 또다시 감옥에 갇힐 수도 있다는 이러한 삶의 기로 앞에 바울이 놓여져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23절 말씀에 어떻게 고백합니까? 내가 복음을 전하는 일과 아니면 세상 눈치 보면서 복음을 전하지 않는 이러한 삶, 이 두 가지 중에 내가 끼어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내가 끼어 있다. 무슨 의미겠습니까? 나 역시나 복음을 계속 전해야 되는가, 아니면 이제는 복음 전하지 않고 조용히 삶을 보내야 되는가, 이것 가지고 바울 역시나 감옥 안에서 주님께 기도하면서도 이 문제를 놓고 솔직히 고민한 적도 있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인간의 그런 연약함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천하의 믿음의 대장부였던 바울이라 할지라도 이러한 마음의 고백들이 계속해서 그 마음속에 복음 전해야 되는가, 아니면 감옥에서 풀려나면 조용히 살아가야 하는가, 이 문제를 놓고 바울 역시나 고민하며 주님 앞에 기도하는 그 시간을 보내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어떠한 고백을 합니까? 둘 사이에 끼어 있었던 그런 순간이 있었고 이러한 고민 저러한 고민 여러 가지 걱정 근심한 적도 있었지만 그가 이런 고백을 하죠. 차라리 세상을 떠나 주님과 함께 거하는 것이 자기는 훨씬 더 좋은 것이다. 어떠한 것을 이야기를 합니까? 그럼에도 나는 감옥에서 풀려난다 할지라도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계속해서 예수님 복음 전하겠다는 거예요. 이 복음 전하면서 내가 마치 내 목이 달아나는 그 순간이 있더라도 차라리 내가 예수님 품에 안기는 것이 훨씬 더 좋은 것이다. 주님 앞에 믿음의 결단을 올려드리며 십자가 질 수 있겠는가? 이 바울이 죽기까지 주님 따르기를 원합니다. 이 믿음의 고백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감옥에서 풀려나는 것 자체가, 지금 눈앞에 있었던 그 일만을 해결하는 것 자체가 바울에게는 큰 인생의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먹고 사는 것이 힘들다고 해서 거기에만 몰두하여 있고 거기에만 자꾸만 사람이 집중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럼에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바울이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실 것이다. 이 믿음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믿음의 길을, 복음 전할 수 있는 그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이 믿음의 사도가 이러한 고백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바울의 신앙 고백, 순교의 선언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죠. 그죠? 이 신앙 고백과 순교의 선언은요, 한순간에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즉흥적으로 감옥 안에서 벗어나기 위한 그러한 목적하에서 즉흥적으로 고백하는 것이 결코 아니었어요. 매번 감옥 안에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자기 마음의 갈등을 그대로 고백했을 겁니다. 빨리 이 감옥에서 벗어나고 싶은 그런 마음도 많았을 거예요. 하지만 이 바울 사도는 연약한 우리들과는 달리 예수님의 영광과 그 복음의 확산을 위해서 쓰임 받기를 원하며 주님 앞에 자기의 연약함을 늘 기도로서 추스리며 주님 앞에 마음을 다잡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시는 이 바울의 믿음의 고백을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 고백으로 삼으시되 그럼에도 하나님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 달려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늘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오롯이 주님만 의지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믿음 고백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축복이 과연 어떠한 것인가? 우리는 바울 사도의 고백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요. 24절 말씀입니다. 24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아멘. 이 바울 사도는요, 개인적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잠들기를 원하는 마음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살아있는 것, 곧 육신으로 있는 것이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에게는 훨씬 더 좋은 것임을 바울 사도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24절 말씀의 하반절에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이런 고백을 하고 있거든요. 물론 어떠한 유익이 있었게 되는지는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아마도 목자의 심정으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는 것, 그 성도들에게 말씀을 전하며 말씀으로 저들의 신앙을 권면하며 저들의 삶의 현장에 계속 예수님 복음 붙들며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게끔 영적인 지도자가 육신의 몸으로 살아있을 때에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저들에게 신앙의 고백을 가르치며 말씀으로 권면하는 이 모든 육신의 상태에서의 하는 이 모든 과정이 더 지속된다면 이 바울 사도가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너희를 위해서 좀 더 유익하지 않는가. 이 마음 가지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25절과 26절 말씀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5절 26절입니다. 시작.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 사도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과 함께할 것을 기대하고 주님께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바울 사도는요, 1차 감옥 투옥에서 잠시 벗어나서 에베소 지역과 마게도냐 지역을 방문할 것을 실제로 언급을 했거든요. 디모데전서 1장 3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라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바울은 이때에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다시 이 순간에 잠시 가서 그들과 함께 거하며 그들을 좀 더 신앙적으로 양육하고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할 것을 소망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믿음의 진보라고 25절 말씀에 말하잖아요. 믿음의 진보, 이 믿음의 진보와 기쁨, 곧 주님 안에서의 누릴 수 있는 영적인 기쁨, 구원받은 자로서 누릴 수 있는 그 기쁨을 위하여 내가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수 있는 이 순간을 내가 확신하며 주님께 기도한다. 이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믿음의 진보를 위하여, 그리고 교회의 안정과 성도들이 모두가 주님 안에서의 하나가 되어서 누릴 수 있는 그 구원받은 자로서의 기쁨, 영적인 기쁨을 위하여 이 바울 사도는 너희들과 함께 거할 것을 소망하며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이 편지의 글을 받아들이고 있었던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언젠가는 바울 사도와 다시 재회할 것을 소망하며 그들도 주님 안에서의 소망을 품고 바울 사도를 위해서 계속 기도에 힘쓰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이 바울은요, 교회 성도들과 함께함으로써 우리 주님 안에서의 풍성한 자랑거리가 될 것을 강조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그것은 예수님을 통한 놀라운 영광이 은혜로서 임하게 되는 그 순간이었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모든 것을 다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며 주님 앞에 기도로서 나아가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26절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연약하고 부족한 바울 자신으로 말미암아 정말로 우리 교회는 바울이라고 하는 믿음의 지도자, 기도하며 복음 전하는 이 믿음의 사람과 함께하는 교회고, 저들이 우리의 영적인 지도자인 것을 정말로 연약한 자기 자신으로 말미암아 이 귀한 하나님 안에서의 자랑이 교회 가운데 풍성하게 임하게 될 것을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도 이것을 소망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이어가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사도 바울의 소망은요, 이 땅에서의 소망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에서만 누릴 수 있는 그 귀한 하나님의 소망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감옥 안에서도 이러한 주님 안에서의 소망을 잃지 않고 복음을 위해서 동역자들과 함께 계속 복음 전하며 주님 앞에 철저히 자기 자신을 초복종시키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때로는 내가 이 둘 사이에서 끼어서 갈팡질팡하며 마음이 혼란스러운 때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 차라리 내가 복음 전하다가 내 목이 달아나는다 할지라도 예수님 품에 거하는 것이 내 인생의 주님 유일한 소망입니다. 주님 앞에 이러한 고백으로 기도를 이어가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야말로 복음을 위하는 삶, 예수님의 영광을 위하는 삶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의 바울 사도가 보여주고 있었던 그러한 은혜의 삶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주시는 귀한 말씀 앞에 저와 여러분들도 이 새벽에 기도하실 때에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이런 고백을 하면 주님께 기도하십시오. 내 인생의 주인은 곧 내가 아니라 주님이신 줄 우리는 믿습니다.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오늘도 부족하지만 참 연약함이 많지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온종일 붙드시고 은혜 더하여 주시고, 때로는 세상 속에서 예수님과 세상 사이에 갈팡질팡할 때도 물론 있겠지만 그때그때마다 하나님 깨달음 주셔서 계속 예수님의 길로만 걷게 하여 주옵소서. 주시는 말씀 앞에 결단하시며 오늘도 당당하게 주님 손 붙잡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